너의 프로필이야. 많은 친구들과 라이브했어. 좋아요를 받았답니다. 힐링 퀴즈, 힘내. 프리파라, 코인 쇼핑, 말퍼 우정 교환할지 선택해줘.
어느 곡과 해피해피
아이템. 프리파라에 어서와. 오늘 플레이할 라이브를 선택해봐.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렛츠 프리파라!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퍼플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스타트! 코디 스턴트 말티켓을 스캔해주세요. 슈! 원피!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야. 헤어 액세서리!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 말티켓 주얼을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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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주얼의 효과로 코디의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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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주얼의 효과로 코디의 주얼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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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주얼의 효과로 메이킹 드라마의 좋아요가 up! 이 코디로 결정하시겠어요? 우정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결정해보자. 잘 지냈어? 맡겨주세요. 이 팀으로 결정하시. 러블리 팀 결성! 라이브 하러 가자! 아이돌 타임 카운트다운! 번쩍! 아하! 스타트! 안경, 안경? <laughs> 어머머, 내 정신 좀 봐. 이미 쓰고 있었잖아.
우리 함께할 시간 미소로 새겨지는 이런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꿈의 날개를 활짝 펼쳐 날아가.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타이밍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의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내 품에 태어났어.
마지막은 나. 예! 팀 러브이 가자! 프리파라 아이돌 화이팅!
하루하루가 빙글빙글만 화려 속 태양 같은 걸.
퍼펙트! 귀여운 포즈!
춤추며
Making 드라마 switch on! 깜찍해! 시간으로! 샤이니 네온 타임! 버튼을 연속으로 모두 고마워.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스! 5, 4, 3, 2, 1, 0. 슈퍼 아이돌 타임! 우와! 버튼을 연속으로 누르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스!
넌 누구야?
슈퍼 아이돌 타임!
시간의 마감이 시간의 장인에 어서와.
퍼펙트!
꿈이 가득한 시간. 아이돌 타임
아이돌 타임 마이크 스위치 on! 완성!
<laughs> 즐거워. 반짝반짝 빛나는 시간.
리듬에 맞추어 버튼을 눌러주세요. Hi! Hi! Hey! 예! Hi!
자, 여기로 와. 아이돌 워치 레어. 아하! 빙글빙글. 이 코디로 당신에게 멋진 시간이었어. 고마워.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레어. 레어.
프리티켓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 프린트 스튜디오. 어떤 프리티켓이 나올까요? 두근두근.
프린터는 이 몸에 맡겨줘.
슈! 빠방! 둥빵! 두두둥 빠바방! 프리티켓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어요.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 나오는 곳을 체크해주세요.